다섯 바퀴 남았어. 오천 미터 계주네, 오천 미터 계주. 준결승. 그럼 여기서 일, 이 등만 결승 올라가면은 뭐 그렇게 별 안 돼도 되겠네. 세 바퀴 남았다. 자, 두 바퀴. 아이고, 들어왔다.
아이고, 전화 바꿨다가, 씨, 지금.
아, 저희 바꾸셨어요? 그러면 또 공부를 좀 해야지.
뭐, 아니, 아이폰 식스에서,
예.
아니, 뭐, 이제 그냥 나는 그냥 말하면 기능은 다, 이제 더 이상 쓸 기능도 없는데, 이게 속도가 너무 느린 거야.
예, 예. 아, 너무 느리다고? 그 배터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 이 애플이 그래 소송하고 그랬잖아. 이거 신문에 난 거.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러는지, 네이버 한번 빵 누르면은, 왜 사람이 기다리면 지겨운 정도 있잖아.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다 켜지는 거야.
아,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이거 내가, 나는 이제 자꾸 습관이 들어가지고 괜찮네. 남들이 보고, 야, 그게 왜 그러냐. 그러고부터 이제 나도, 어, 야, 이씨.
떨어지는 거지. 예. 그러니까 사람이 모르면 그냥 사는데.
<laughs> 그러고 또 심심하면 내가, 야, 이 땅 해볼까? 해, 딱 해. 야, 이게. 그래, 뭐, 쓸데없는 게 많아서 그렇다는 둥 지워보래. 또 다 지워봤다.
아,
그래도 안 돼.
배터리의 영향이 또 있더라고, 그거 보니까.
이것들이 소프트웨어적으로 배터, 배터리가 이제 약할 거니까, 분명히.
예, 전압이 또 이렇게, 예, 세월이 지나가면서 약해지면서, 예.
올드 모델은 내 그걸 삼 년 썼거든.
예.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소프트웨어를 슬로우 모-, 모드로 다 바꾼 거야. 이 워킹 하는 거를 저거 다 인위적으로.
예, 예, 그렇죠.
응. 이게 딱 보고 버전이 어, 언제 버전이냐 제가 체크될 거 아닌가 봐.
예.
그러면 <clears throat> 그래서 소프트웨어 러닝 할 때 그 버전에 맞게끔 쉽게 말하면 아 노인네다. 그러면 비실비실 해야지. 괜히 팔딱팔딱 하면 배터리가 팍 나갈까야. 뭐야?
아, 이게 부러져가지고, 튀실 때마다 칙칙거렸어가지고.
아, 튕겨 나와 있구나.
아니요, 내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돌렸어요. 소리 안 나게 하려고. 근데도 소리 나네. 부러져, 이게, 겨울에는. 이게 얼어서 그런가 봐.
이야, 똑같은 아이폰을 쓰는데도 이렇게
그래도 저 큰 장비를 치러내긴 치러내네.
결승하고 있는 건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준결승인데 올라갔어요.
예,
지금 이게 저 준결, 준결승 한 거 오천 미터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계주. 우리, 우리 어디 그, 그 메달이 몇 개요 지금?
어, 지금 한 개잖아요.
한 개.
지금 이제 쇼트트랙 오늘, 아, 아,
이제 금메달이네. 저기 이제 오늘
아.
전망하는 거네. 준결선에 올라간 건가 봐, 이나. 이 플레이 하는 거 보니까.
아니, 에 이거 준결승전이에요, 지금.
네.
좀 전에 했던 거야.
야, 그래도 이거는 조금 낫다. 저 한 트랙에 여덟 명인가 열 명인가를 뿌려놓으니까 그건 말도 아니더라. 운동 경기가 아니야.
<laughs> 그러게, 조금 그렇더라고.
<laughs> 그거는 막 완전히 씨 어떻게 보면 복불복이야, 넘어지면.
예, 복불복이에요. 아까 네 놈 하는데도 복불복이던데, 뭐. 여기 또 저것도 뒷놈이 앞으로 못 튀어나오게 막, 저, 견제를 엄청 하잖아요.
내가 보면 쇼트트랙 지금 언젠가는 없어질지 모르겠어.
아.
저 스포츠 정신하고는 안 맞아.
그 스릴은 있어요, 또. 재미는 있어, 보는 놈은.
<laughs> 그리고 앞에 딱 서면은 그거를 추월한다는 건 불가능해.
아. 그렇지. 그렇지. 저 짧은 거리에서.
음.
저거는 지금 저 훈련에 의한 무아의 지경에서 달릴 거야. <laughs> 뭐 생각이 있겠어.
너무 좋아졌어요. 마지막으로 많이 보완됐어요 지금.
오늘 날씨 무척 탁하네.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남자 오천 미터 계주 예선 경기였습니다. 이정수 해설위원, 한마디로 딱 평가를 좀 해주시죠. 정말 퍼펙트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천 미터 계주를 마친 우리 선수들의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첫 단추를 잘 끼워 넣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특히 우리 막내 대현이 어, 지난 경기 잘 안 풀리면서 몸도 마음도 조금 안, 좀 안 좋았을 텐데 너무 야무지게 잘, 잘 준비하고 마음 다잡고 진짜 잘 경기 풀어줘서 어, 그것들이 저를 움직이게 했고 또 그게 우리 팀을 움직이게 한 것 같아요. 네, 우리 막내 대현이한테 너무 고맙고, 네, 이 호흡대로라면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경 선수에게 묻겠습니다. 이게 올림픽 신기록을 수립했어요. 저희가 뒤에서 다른 나라 선수들이 못 따라올 정도였던 것 같은데요. 어떻나요?
아, 일단 저희 다 준비해온 만큼은 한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이 좀 뿌듯하고요. 또 다 같이 해서 준비해온 만큼 그 결승전 십이 년 만에 금메달 도전하고 실수 없이만 하면 준비는 다 된 것 같아서 그런 좋은 성적 날 것 같습니다.
네, 임효준 선수 부탁드릴게요. 각오, 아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첫 고비를 잘 넘긴 것 같아서 일단 좋아요. 기분이 좋고 형들이 너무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흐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결승에서는 아마 이제 좋은, 진짜 좋은 성적 아마 나지 않을까 생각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여유가 있다.
일단 계주는 계주고 저는 철이니까 그거에 맞게 이제 집중해야 될 것 같고, 또 단체 경기랑이 잘 이끌어주셔서 첫 단추도 잘 껴지지 않았나, 계주에 대한 첫 단추가 잘 껴지지 않았나 생각해요.
저희 선수님. 네, 아, 우리 선수들의 인터뷰.
문자도 요새는 카톡 이런 거 다 공조더만.
예?
요새 전화기를 바꾸면 옛날에 카톡이 다 이런 게 그룹 된 거 다 끊어지잖아 왜.
아, 아. 예, 예.
요새는 그냥 그냥 그대로 붙여 올려만 뭐 오 분도 안 걸려 그거는.
마음을 비웠고
야, 그거 참 희한하구나.
준준결승에서 한국 선수 세 명이서 같이 타거든요.
아니, 아이티 업계에 계신 분이 희한하다고 그러면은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얼마나.
아니 이제 그런 게 컴플레인이 쌓이니까 카톡에서 이 새끼들이 이제 해준 거지.
선의 경쟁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누가 일 등 하든 네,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효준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 선의의 경쟁을 마지막까지 좀 치열하게 하겠다. 그것이 서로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최대한의 존경이고 동료로서의 예의겠죠. 최선을 다하는 모습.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았고요.
예.
아, 이렇게 동료애가 없었으면 이렇게 좋은 팀워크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제 어, 최민정 선수의 여자 오백 미터 결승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B 파이널에 이 러시아의 소피아 프로스미르노바 선수 한 명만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바로 A 파이널 경기로 이제 어, 잠시 뒤에 경기가 치러지리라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최민정 선수, 아리아나 폰타나, 그리고 야라 밴 케르코프, 앨리스 크리스티, 김부택, 어, 대한민국의 최민정을 비롯해서 이탈리아, 네덜란드, 영국, 캐나다, 세계에서 오백 미터를 제일 잘하는 선수들이 다 포진해 있습니다.
네, 지금 세계 각국의 또 에이스들이 다 포진해 있는데요.
예.
그만큼 이 오백 미터가 굉장히 센 선수들이 결승에 진출했다는 증거입니다.
여기 중국 선수가 없는 게 약간 좀 이상할 정도예요. 예. 자, 그럼 최민정 선수 준결승에서 과연 어떤 경기를 펼쳤는지 정말 잘했거든요. 최민정 선수, 최민정 선수의 준결승 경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준비. 출발. 자, 최민정.
네, 최민정.
아, 일단 늦었어요.
출발 괜찮아요. 괜찮아요. 삼 위도 괜찮아요. 최민정 선수 순발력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무리하게 몸싸움할 필요 없었고요. 자, 최민정.
네, 뒤에서 계속 가속력을 붙여야 되는데요. 앞에 움직임을 보면서
자, 최민정. 현재 삼 위로 최민정.
네.
안쪽으로 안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 조심해요. 괜찮아요. 최민정 아직 괜찮아요.
내어주고 확실하게 내어주고.
네, 이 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자, 마지막 순간까지 발을 끝까지 내려오는 최민정 선수. 자, 그리고 아웃코스 나가는 모습이었었고요. 네, 여기서도 한번 아, 최민정! 준결승 진출 최민정 사십이 초 구구육. 사십이 초 구구육 최민정 올라갔습니다. 자, 쫄깃쫄깃하게 탄 게 아닙니까? 출발! 자, 최민정 스타트 좋아요.
스타트 좋아요. 네, 최민정.
출발했습니다. 아리아나 포타가 이 위, 최민정이 이 위.
네.
유지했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좋아요. 지금 이 상태가 좋아요, 최민정.
최민정 이 위.
네, 추월할 때는 한 번에 해야 됩니다, 최민정.
삼 위와 떨어져 있어요. 삼 위와 격차가 좀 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추월도 가능해요, 최민정 선수.
자, 최민정이 추월 시도합니까? 일단은 그대로 아, 밖으로 빠지는군요.
네.
최민정.
제이의 기록 낸 애야, 얘. 예선에서. 올림픽 레코드를 예선에서.
최민정이가 그랬네?
아, 그랬다고. 근데 네 명이 달리는데 세 명이 다 쓰러졌어. 혼자서. 나 그걸 봤어. 아, 희한한 애들 뭐.
장르가 있어야 이제 최민정 선수가 출전하는 오백 미터 여자 오백 미터 결승 경기를 있습니다.
아, 결승이야? 어.
최민정 선수가 올림픽 기록 사십이 초 사이.
그 오백 미터가 우리가 한 번 결, 저기 금메달 딴 적이 없다더만. 저 종목만.
일단 출발이 느리더라.
아,
일단 가서 일 번에 딱 서야 돼. 일 번에 서면은 일단 오십 퍼센트는 묶고 들어가는 거야.
에,
저거는 <laughs> 짧으니까.
아, 아, 짧아서 그렇구나.
정말 누가 일 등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선수들이 올라왔습니다.
사실 캐나다의 캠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주종목이 장거리였잖아요.
네, 장거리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오백 미터 스퍼트가 굉장히 빨라요. 앨리스 크리스타나 선수를 아웃에서 지금 계속 올라오는 진출을 하면서 계속
키보탱, 키보탱 선수가 어, 주종목이 장거리라고는 하지만 월드컵 랭킹에서는 사실 사 위거든요.
그만큼 빠르다는 소리예요.
최민정 선수입니다. 세계 랭킹 오백 미터, 천 미터, 천오백 미터 일 위고요. 이 세계 랭킹은 이번 시즌 월드컵 사 차까지 대회에서 두 개 대회를 뽑아서 월드컵 어, 세계 랭킹을 매겼고요. 어, 그리고 이번 시즌 월드컵 사 차 천 미터와 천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었고 어, 이번 시즌 월드컵 일 차 대회에서는 전관왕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관왕을 아무도 못하는 것도 정말 훌륭한 선수입니다.
예, 작년에 삿포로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두 개 땄었고요. 이 전관왕을 했다라는 것은 단거리, 중장거리, 계주까지 완벽했다는 거잖아요.
모든 게 뛰어나다는 소리죠.
예, 전천후 선수를. 자, 지금 최민정 선수. 아, 표정이 어때요?
정말 밝아요.
보시면. 예, 여유가 있네요.
아, 네, 최민정, 네, 최민정 선수 정말 든든합니다.
좀 자신만만해 보이지 않습니까? 어, 자신감. 예, 최민정 선수 성남시청 소속이고요. 기존에는 이제 지구력만 갖고 있는 선수라고 평가를 받았었는데 끝까지 경기를 해서 이제 단거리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어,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스무 살, 천구백구십팔 년생이고 이천십오 시즌, 이천십육 시즌 세계선수권 종합 일 위, 그리고 어, 이번 시즌 월드컵 일 차 대회 어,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열렸었는데 당시에 지금 칠 종목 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어이구, 오백 미터 준비했었네.
당시에 오백 미터뿐만이 아니라 천 미터, 천오백 미터 계주까지 금메달이었습니다.
네, 저도 전관왕을 노렸지만 오백 미터 때문에 노리지 못했는데 정말 완벽한 선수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최민정 선수 사상 첫 오백 미터 금메달을 겨냥하는 선수입니다. 선행 능력, 다음에 뒤에서 스퍼트를 치는 후행 능력까지 모두 겸비했던 선수. 준결승에서의 아웃코스 이 단계 아웃코스 추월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네, 그게 바로 최민정 선수가 갖고 있는 최대의 장점입니다.
네, 차분하고 침착하게 경기를 기다리는 최민정 선수의 모습이고요. 이곳 강릉 아이스아레나는 최민정 선수를 절대적으로 응원하는 정말 많은 대한민국 팬들이 파도타기 응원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무대는 어떻게 보면 오백 미터 평창 올림픽 이후에는 최민정 겁니다.
그렇죠.
최민정 보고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쇼트트랙, 특히 여자들은 올림픽에서 정말 눈부신 꽃길만을 걸어왔습니다. 빛나는 길을 만들어온, 빛나는 전통과 역사를 만들어온 대한민국 여자 쇼트트랙. 하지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이 있었습니다. 어떤 길인가요?
오백 미터의 금메달 길입니다.
지금까지는 은메달도 동메달만 세 차례, 구십 년대에 두 번, 그리고 직전 소치 올림픽 때 박세희 선수가 세웠던 동메달, 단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금메달, 심지어 은메달조차 없었던 대한민국 여자 쇼트트랙 오백 미터, 이제 최민정 선수가 그 한을 풀기 위해서 출전을 하겠습니다.
없었습니다. 세 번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태극기를 걸고 최민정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강릉 아이스아레나의 대한민국 팬들입니다.
네, 최민정 선수 일 등이라는 부담감은 버리고 지금 이 결승에 진출한 것만으로도 최민정 선수는 굉장히 기쁘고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감 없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정수 선수도 대표팀에서 최민정 선수 함께 이제 있었던 기억이 있을 텐데요. 어떤 선수입니까, 최민정은?
일단 맨 처음에는 최민정 선수가 너무 표정도 없고 잘 웃지도 않고 일 등 했는데도 웃지를 않아요.
아, 예.
제가 그걸 고쳐주기 위해 일 등 훈련을 했었어도 항상 그냥 표정이 한담했어요. 무표정. 근데 제가 그 표정을 변화시키기 위해 선수촌 식당에서 아는 깨방 정수를 아는 많은 개그를 했는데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실 제가 웃기려고 하면은 잘 웃기지가 않는데 최민정, 최민정 선수는 웃기려고 하면, 웃기려고 할 때마다 항상 웃어줘서 정말 감사한 후배고, 그래서 그만큼 애착이 많이 가고 이번 진짜 최초로 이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오백 미터에서 꼭 금메달을 땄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정수 선수가 어, 최민정 선수를 웃게 한, 포복절도하게 만든 절도범.
아, 그렇죠. 예.
절도범. 최민정 선수의 웃음을 훔친 포복절도의 절도범.
네, 표정이 많이 좋아졌어요, 최민정 선수가.
자, 최민정 선수 레이스를 마친 뒤에는 지금의 이 침착한 모습에서 활짝 웃는, 아, 꽃처럼 웃는 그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A final 이제 출발입니다. 대한민국 최민정, 이탈리아 아리아나 폰타나, 네덜란드 야나 반 케르코프, 영국의 앨리스 크리스티, 캐나다의 김부태, 대한민국, 이탈리아, 네덜란드, 영국, 캐나다 선수들이 출동합니다. 각 나라의 한 명씩입니다. 다섯 명 모두가. 자,
사십이 초 타네, 사십이 초.
최민정 선수가 올림픽 기록
어이구야.
이천십팔 년 이 올림픽에서 세웠고요.
이번 경기에서 최민정 선수가 월드 레코드까지 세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최민정 선수.
어우, 저 허벅지 봐.
표정이 좋아요.
아, 저 웃음 저로 인해 이제 나온 웃음이.
쟤네들 아마 허벅지가 우리 허리하고 비슷할 거야.
일감을 함께하는 최민정 선수의 저 미소, 저 미소가 레이스 후에는 환한, 환한 웃음으로 바뀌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만만치가 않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이탈리아의 아리아나 폰타나, 네덜란드의 야나 반 케르코프, 영국의 앨리스 크리스티, 캐나다의 김부택 모두 다 이
아니 저게 저기 저게 건강에는 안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게 이리 돌았다가 이리 돌았다 이런 게 아니잖아.
한쪽으로만.
막 이래 이래. 그래서 규, 비균형적이 된대 이게.
예, 그렇겠네요.
한번 근육이 이쪽만 근육이 막 산후에 이쪽만 <laughs> 이리면 한 번도 돈 적이 없어.
발도 그것도 하고.
그래서 아마 반대로 같이 돌아줘야 될 거야 저게. 스트레칭을 하려면은 꼭 테니스하고 비슷해. 한 손만 졸라 치니까.
어허, 어허. 사십오 초, 사십이 초.
야, 이거 금메달 따는 거 한번 보자.
예, 포타나는
이건 뭐 제 따나 좀 하는 애들만 다 넘은 거 아이가 지금.
어, <laughs>
<laughs>
얘가, 얘가 기록이 좋으네요. 얘 아니면은 최민정이네. 다섯 명. 아, 저 캐나다니 이탈리아니 저런 데에서 이거를 보기 위해서 온 애들은
아니 다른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다른 선수도 많대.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저 뭐 뭐 이게 뭐야 이거 하는 애들 쉬는 시간에 오고 또 구경하는 거야 여기서. <laughs> 요새 캐나다는 동계올림픽 강국이기 때문에 선수만 해도 꽤 많이 참가했대.
사십이 초 뛰어, 사십이 초. 삼 위로 달리네. 벌써
최민정인가 쟤는 예선전에서는 막 바깥으로 돌아 추월을 해버렸어. 진짜 바깥으로 돌아 추월한다는 거는
하나 들어가겠다. 이, 아이고, 못 들어갔네.
이게 쉽지 않더라고.
못 들어갔네.
아이고. 또 한 번. 이 위로 들어갔겠다.
이제 바깥으로 이제 추월해야 되는데, 우와!
이 위로 들어갔겠어.
이야. 예!
자!
일 등이다!
아, 이 위네. 포토네, 포토. 등수를 못 매기네.
아니, 근데 이를 왜 적어놨지?
예?
일단 적어놓고.
아니야, 포토. 사진 촬영, 사진 판독해가지고 일, 이 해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포토를 해서 일, 이를 판정했다 이 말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까 이 순위는 안 매겼었어요. 포토라고 써있고.
근데 쟤는 반씩 일 등 한 것처럼.
아, 예, 그러는 거지 뭐.
<laughs> 내가 보면 최민정이가 앞선 것 같은데.
아니야, 저 뒤로 왔는데 발을 먼저 뻗었냐, 안 뻗었냐, 이제 그걸 거야. 어.
하여튼 뭐 최선을 다했다. 잘했다. 은메달이네.
아, 그러네. 그래, 저기서 못 치고 나가게. 저게 참 자리 싸움이야.
야, 그러니까 저 최민정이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열심히 뛴 거야. 바깥으로 저리 돌면 얼마나 손해야 저게.
그러니까요. 응.
거의 시, 저기 뭐 일,
저기서, 저기서 저, 쟤한테 지금 안 비켜주잖아.
일 점 오 바퀴 돈 셈이야 쟤는.
예. 너무 짧아. 이, 저기, 저 치는 거야.
야, 쟤가 앞섰구나. 근데 이게 이, 이
아, 몇 센치다, 몇 센치. 몇 센치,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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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이걸 이걸 뻗어야 되는데 얘가 있으니까 못 뻗은 거야 이게.
아, 저거는 진짜 경기도 아니야, 저거. <laughs> 경기도 아니야, 이거. 뭐,
그러니까 쇼트트랙이라는 거는 쇼트트랙이 있어서 대한민국이 금메달도 따지만은 저는 내가 보면 경기도 아니야.
쇼트릭이야. <laughs>